생사여탈? <laughs> 그게 무슨 소리야? 아, 생사여탈이 다음 그거라고요? 어? 더문자리면 아까 내가 1등 줬던 그분 그 작가 아닌가? 그분 아니세요? 오호, 기대 한번. 야, 왜 이렇게 멋있어?
사람들이 하나 둘 보이지 않아. 갑자기 무슨 일이 발생한 거지? 매소 사이 사람들이 떠나가고 있어. 도대체 누가 이런 끔찍한 짓을. 정신 차려, 망설일 시간이 없어. 범인을 찾아. 생계가 위험하잖아. 저기 혹시 어디 가는 길인가요? 저 말인가요? 리부트 찾았다. 저 죽일 범인을.
<laughs>
게임을 즐기고 있는 리선족.
할만해잖아.
이대로 방치해버린다면 유저도 메도 전부 다 사지고 말 거야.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면 내가 지켜내고 말겠어.
어머.
계속 유저들을 뺏어간다면 저 죽여버리겠어 리선족.
<laughs> 와, 부카라스. <laughs> 어, 살해 협박 당해요.
리부트는 박살났는데 갑자기 메소값이 왜 이러는 거지?
꺄! 살려주세요.
극심한 고통을 견디며 얻은 메소가 실시간으로 박살나고 있잖아.
<clears throat>
정신 차려, 망설일 시간이 없어. 범인을 찾아. 생계가 위험하잖아.
그치, 그치.
저기 노래 제목이 뭔가? 온 세상이 리선족 찾았다. 역시나 또 너야.
또 너야?
끔찍한 사탄의 혈루 리선족.
온 세상이 리선조. <gasps> 끔찍하다, 끔찍해.
이대로 방치해버린다면 잠깐 보면서 또 전부 다 박살나고 말 거야.
<laughs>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면 내가 지켜내고 말겠어.
지켜내!
계속 내 부름에 한다면 저 죽여버리겠어 리선족.
<laughs> 저 죽여버리. 살려주세요. 아, 무서워요.
선족.
아, 살해 협박을 당하고 있어. 아. 아, 진짜 더문달님 너무 잘하시네.
메소가 찾아. 생계가 위험하잖아.
범인 찾아야지.
저기 노래 제목이 뭔가?
온 세상이 리선족이야, 진짜로.
온 세상에 또 너야. 끔찍한 사탄의 혈루 리선족. 이대로 방치해버린다면 보면서 또 전부 다 박살나고 말 거야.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면
아니, <laughs> 아니, 님들 너무 귀엽다. <laughs> 아니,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노래 끝나면 딱 그 박수치는 이모티콘 쓰고, 이거 노래할 때 딱 그 자리에 맞춰서 똑같은 거 치는 게 약간, 그거 알아요? 일본 아이돌 오타게 하는 <laughs> 팬들 있잖아. <laughs> 응원, 그 딱딱 맞춰서 흔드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laughs> 귀엽다. <laughs> 이거 다 외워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 응원법을. <laughs> 어, 싫어? <laughs> 웃긴데? <laughs> 10초만 더 들어달라고요?
내가 지켜내고 말겠어. 계속 내 한다면 저 죽여버리겠어 네 선족.
아, 알겠어. 아우, 이거 하고 싶어가지고.
선족.
아유, 아우, 진짜. 이게 그니까 그거죠?
아우, 시원해.
<laughs> 아, 남아있던 거 싸버리셨어? 어. 이게 그거잖아. 일본 지하아이돌 보러 가면은 이제 <laughs> 이제 아이돌들은 이제 앞에서 노래 부르고 있으면 못하게 하는 사람들 아이돌 안 보고 뒤에 자기들끼리 춤추고 있는 그거잖아.
알았으니까 할 거 하게 틀어봐요.
<laughs> 그냥 우리 춤추겠다 이거잖아. 할 건 해야지. <laughs> 웃기네. 에휴, 그래라 그래라. <laughs> 지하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다고요? <laughs> 아, 그러세요.